안녕하세요. 예, 집에 갇히신 분 맞죠, 사장님? 이게 이렇게 안 되는 거죠, 지금?
그 한번 눌러보세요.
이게 안에 아예 번호가 안 눌리는데요?
그래요? 근데 문이 안 잠겨져가지고 뚜껑
그 안에 뭐 이중잠금이나 그런 거 없어요, 사장님?
예, 예, 없어요.
없어요? 그러면 그 건전지 혹시 다 뺄 수 있어요, 지금?
예, 건전지도 새 걸로 꽂았다 뺐거든요. 근데 지금 다시, 예, 건전지 뺄까요, 그럼?
네, 건전지 다 떼주세요. 지금 건전지 뭐 깨고 지금 손잡이 밀어도 아예 안 열린다는 거잖아요, 그죠?
예, 안 열리니까 제가.
오케이, 오케이. 그럼 제가 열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 소, 건전지 다 빼주시고 조금 뒤로 밀어, 물러나 계세요.
예, 뺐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오케이.
아이고, 아, 금방 하셨네. 아, 나 참.
아내가 완전 망가졌나 보다. 그냥 원래 평소처럼 사용하셨는데 갑자기 안 되는 거잖아요.
<laughs> 오래, 오래 썼죠?
미치겠다. 야, 오래.
이게, 이게 보니까 딱지 붙인 지가 이게,
어, 이거 봐요. 이거 방금 저 아까 했는데 방금 그냥 쑥 들어가던데?
응, 안, 맞아요. 바꿀 때 됐어요. 바꿀 때 됐어.
그래요? 아이고 참네.
아니, 그리고 이게, 이게 무지하게 불편해. 뭐 나갈 때, 뭐 갖고 갈 때.
불편하셨어요? 어, 그래요? 원래 불편하실 게 없는데 이게 뭐가 문이랑 문틀이 안 맞아서 그럴 수도 있거든요.
아니요.
일단 제가 마지막에 번호키 설치하기 전에 한번 볼게요.
예. 예. 이것도 배터리 오래 가죠?
아마 기존에 쓰시던 게 여덟 개 들어갔나요?
양쪽 다 빼버리고 네 개만 가운데.
아, 그럼 똑같이 쓰시는 거예요, 거의.
예.
뭐 배터리야 뭐 쓰시는 분, 네, 거의.
필요 없으니까 다 빼버렸지. 처음에는, 처음에는 못 먹고 여섯 개 다 바꿨지.
<laughs> 아마 그 뭐 일 년에 한 번 정도 쓰시면은 그 정도면 맞을 거예요, 아마. 일 년에 한 번 정도 대충. 저도 요거 같은 브랜드 쓰고 있는데 저희 집에서 한 일 년에 한 번 걸면 맞더라고요.
그 신혼이네, 지금.
예.
음.
애기도 이제 오십 일 되고, 아유, 너무 귀엽더라고요.
얼마나 이쁠까? 아, 엄청 이뻐요, 이제.
<laughs>
막, 그, 막, 기어다니고, 막, 이제, 이제 걸음마 하고 말 배워봐.
예.
얼마나 이쁜 거예요.
한, 한, 한 일 년 돼야 기어요? 아, 백 일은 돼야 기나?
아니, 일 년 되면 딱 걸음마 해, 이렇게.
아, 일 년 되면 걸음마 해요?
딸, 딸이 좀 더 빨라.
딸이에요.
더 빨라.
어, 그래요?
아들이 조금 느리고.
아, 그렇구나. 그냥 다 그런가 보다, 그거는.
딸이에요?
네, 딸이에요.
응, 그래도 더 빨라. 말 배우는 게 더 빠르고.
아, 그렇구나. 오.
내가 딸 둘에 아들 하나 키우니까.
전문가지. <laughs> 됐고.
몇 개 줘요, 카드?
내장이요.
어, 우리 네 명 하나씩 갖고 다니면 되겠다.
<laughs> 그쵸. 이제 요거는 고리로 매달 수 있게, 뭐 핸드폰이나 뭐 그런데 고리로 매달 수 있게 돼 있고요. 얘는 핸드폰에 붙일 수 있게 스티커형으로 돼 있어요.
음,
그래서 이제 뭐 케이스도 뭐 붙이신다고 하면 여기 붙이지 마시고 케이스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붙여주시고, 여기 보시면 잠겨 있죠?
안에다, 음,
이렇게 카드 인대가 여기 이렇게. 그러면 여기다 이렇게 붙여놓고 쓰시면 돼요.
예.
이거 카드는 제가 다 해봤고요. 그 비밀번호 설정 하셔야 되죠?
예.
비밀번호 설정은 여기 버튼 누르시면요, 하나밖에 없어요. 그죠? 등록 버튼 한 개밖에 없어요.
예.
모든 번호키가 어떤 그렇거든요.
예, 네 자리.
네, 번호 누르시고 별표 눌러주세요. 별표. 네, 좋습니다. 한번 문 닫아볼게요.
예, 똑같은 번호 해야지, 저번에 하고.
그쵸, 그쵸. 네, 열어보세요. 번호 누르고 누르셔야죠. <laughs> 그럼요.
꼭 눌러야 되구나.
<laughs> 네, 열어보세요. 한번. 열어, 여는 것까지 해보셔야지. 네? <laughs> 번호 누르고 한번 열어보세요. 네. 오케이. <laughs> 네, 그것까지 해보셔야지. 이제 잘 되는가 안 되는가. 안에서도 한번 나와 보시죠. <laughs> 다 해봐야지. 오, 오케이.
어, 이렇게, 이렇게 되니까.
감사합니다. 아유, 고생하셨습니다.
아, 좋네. 예.
오케이. 고생하셨습니다.
예, 입금됐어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예.
가보겠습니다.
수고 많았습니다.
네, 요거 혹시 문 여는 영상 제가 영상 한번 사용해도 될까요?
예.
유튜브 좀 올리고 싶은데.
괜찮아요.
감사합니다. 모자이크랑 얼굴은 그런 거 다 할 거예요.
예.
감사합니다, 사장님. 으쌰. 가보겠습니다. 네, 문제 있으시면 연락 주십시오.
수고했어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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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감사합니다.